등촌 이동 모아타운 유월 소식지입니다. 일 다시 일 구역도 창립총회를 개최합니다. 일 다시 일 구역 창립총회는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등촌 초등학교 체육관에서 개최합니다. 주차가 불가하니 대중교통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안건 열네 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안건은 조합 설립 및 사업 시행 계획에 대한 동의입니다. 이번 일 다시 일 구역 창립총회에서의 의결은 구청에서 검인을 받은 왼쪽의 계획으로서 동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만 등촌이동은 에스에이치 참여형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현재 관리계획 변경이 논의되고 있고 이에 따라 사업계획이 추후에 변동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에스에이치 참여를 통해 임대주택 비율 감소 등 다양한 혜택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안건은 조합 설립 전까지의 운영비 사업비 지출 및 각종 계약에 대한 추인의 건입니다. 이 비용은 구역별 연면적 비율대로 분담하기로 결정한 사항이고 이번 총회를 통해 조합의 업무로서 재차 의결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조합 정관 승인입니다. 다른 조합에 비해 특이사항을 짚어보면 조합을 위해 보증을 서게 되는 임원에 대한 위험수당 내용이 있고 대의원회 총회에서의 전자적 방식의 의결과 온라인 총회 내용을 명시하였습니다. 다만 온라인 총회 등은 올 십이월이 지나야 관련 법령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등촌이동은 통합운영회로서 통합을 통한 규모의 경제를 지향하고 있고 이를 정관에 명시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조합 업무 규정입니다. 특이사항은 통합운영회와 관련한 내용이 명시되었다는 점과 위험수당의 계산식이 표로 정리되었다는 점입니다. 최대 한도는 월 이백만 원이지만 대략 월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가량으로 계산되는 산식입니다. 이러한 위험수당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보증료를 지불하는 것에 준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성과관리 규정 등에 대한 안건으로 특이사항은 등촌이동 내조합의 선관위원회 구성은 등촌이동 내 모아타운 내의 토지 등 소유자 중에서 선임한다는 점입니다. 정관과 마찬가지로 선제적으로 전자투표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안건은 조합 임원 선출건입니다. 처음 보시는 얼굴들이라고 생각되실 수도 있겠지만 현재 일 다시 일 구역의 임원 후보자님들은 모두 사업 초기부터 봉사를 성실하게 해주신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고려하여 의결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안건은 대의원 선출입니다. 대의원은 해당 구역의 총 소유자 수의 십 퍼센트 이상을 선출해야만 합니다. 이 숫자를 채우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나 현재 일 다시 일 구역의 대의원 후보자님들은 조합 설립 동의서를 빠르게 제출해 주시고 협조적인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고려하여 의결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통합운영회 대표 및 운영위원 추인의 건입니다. 지난번 일 다시 삼 구역 창립총회를 할 때보다 운영위원이 추가 선출된 부분이 있습니다.
등촌 이동은 지금까지의 모든 업무를 통합운영회가 총괄하고 있고 앞으로의 조합 업무들도 통합운영회를 중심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모아타운 내에서 통합의 의사결정을 체계적으로 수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 안건은 총회 의결사항 중 대의원회 위임의 건입니다. 이는 매번 총회를 하는 것은 비효율적이기도 하고 법에 따른 특례로서 절차가 간소화된 부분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 이번 총회에서 대의원회로 위임할 건들에 대해서 의결을 받는 것입니다. 열 번째 안건은 조합 운영비 및 사업비 예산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운영비 및 사업비 예산안을 승인하고 이 범주 내에서 지출이 가능합니다. 책자의 운영비 항목을 살펴보시면 대부분은 통합비용이고 연면적 비율로 분담함으로써 비용을 절약하게 되어 있고 일 다시 일 구역만의 비용은 색깔 음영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열한 번째 안건은 돈 빌리는 것에 대한 것인데 관련 법령에 따라 조합이 자금을 차입할 시 기본적인 내용을 총회의 의결을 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건으로 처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자금을 차입하는 건 별도의 안건으로 되어 있는데 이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지침상 별도 안건으로의 처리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현재 허그의 기금이 고갈되어 이 안건은 추후 다시 의결이 필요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열세 번째는 창립총회 의결수당입니다. 조합원들 대부분은 바쁜 생활을 하고 계신데 총회 정족수가 모자라서 총회가 성사되지 않으면 큰 돈을 날리게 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조합은 참석한 조합원에게 의결수당을 지급합니다. 최소한의 서면결에서 현장 참석에 대한 의결수당을 책정하였고 이 의결수당은 추후 조합의 자금이 확보되었을 시 지급이 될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열네 번째 창립총회 예산안 승인입니다. 총회를 치르는 것은 장소 대여, 제본비용, 우편비용, 인건비, 기기 렌탈 등 많은 비용이 소요됩니다. 약 오천만 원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예산안은 그보다는 높은 수준으로 여유있게 계획되었습니다. 예산은 항상 총회에 의결받은 범주 내에서 지출되어야 하고 이를 초과할 경우 재차 총회 의결을 받아야 하는 행정적인 비효율성이 있기 때문에 예산 계획은 넉넉하게 잡은 것입니다. 총회 책자의 별첨 자료로서 통합 운영의 정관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면 모든 의사결정은 운영위원회로서 결정하고 대단지 프리미엄 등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통합조합 사무실을 운영하고 각종 비용은 연면적 비율로 분담하는 것 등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모아타운 관련 정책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관리계획 변경 시 전자서명이 도입되었는데 이는 등촌 이동 및 강서구 주민들의 정책 제안으로 달성된 결과입니다.
모아타운 내 조합 설립 동의율 완화의 건은 지난 십이월 사일 국회 상임위에서 의결 처리될 예정이었으나 정치적 혼란으로 인해 무기한 연기되었습니다. 이후 칠십 퍼센트로 완화하자는 개정안이 발의된 바 있고 향후 국회 상임위가 재개됨에 따라 개정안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현재 기금 고갈에 문제점이 있습니다. 일 다시 삼 구역은 조합 설립인가 이후 허그의 초기 사업비 대출을 신청하였으나 기금 고갈로 대출 실행이 언제 될지 모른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따라서 협력업체로부터의 입찰 보증금 및 대여금을 활용한 초기 운영비 마련을 고민해야 하고 하반기 허그의 기금이 충원될 수 있도록 정책적 요구를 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통합조합 사무실을 통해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